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원 춘향 테마파크예요. 여기 어, 남원하면 음, 한쓰리로 유명한 데인데요. 제가 여기 춘향 테마파크를 한번 돌아보려고요. 음, 지금 어, 저 산에 저거 보이려나? 어, 보인다. 희미, 희미하게 어, 보이네요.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여기를 제가 한번 보려고 왔어요. 어, 지금 저녁 때인데 너무 멋있죠, 여기 조명하고. 음. 아, 소녀상이네요, 여기가. 음. 여기 남원의 관광단지가 야간에 참 멋있죠. 어. 어, 저기는 나무에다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꾸며놨네요. 어, 러브. 음, 이쁘다. 여기 이제 사랑의 광장이라고 공연도 하고, 어, 또 이제 여기 춘향제 하면은 또 그것도 엄청 크죠, 여기가. 여기 지나가다가 제가, 어, 조명 이런 게 시설 여기 해놓은 게 이뻐갖고 내렸어요, 잠깐.
어, 이쁘죠? 저기는 올라가 보지는 않았는데 춘향 테마파크 계단이 있는데 지금은 깜깜해서 지금은 어두워서 올라가기가 그렇고 다음에 낮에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요. 어, 이렇게 조명이 비치면 글씨가 이렇게 나왔다가 조금 있다 없어지고 이러네요. 어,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오늘. 저 위에는 춘향문화예술회관이 있고요.
어, 여기 한복도 대여해 주는 데가 있네요. 시내에 잠깐 나왔는데 여기에 황금 코다리라고 코다리집이 유명해요. 그래서 여기 저녁 먹고 들어가려고요. 어. 여러분, 여기 그곳 황금 코다리 되게 맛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막걸리는 무한정 공짜예요. 맛있겠죠? 여러분, 여기가 남원의 관광단지인데 여기 황금 코다리라고 어, 정말 이 집이 맛집이거든요. 코다리로 최고 정말 맛있는 집이에요. 오늘 저 와서 들러갖고 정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여기 우리 황금 코다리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맛있게 먹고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 그래도 이 코로나 시기에 어, 오늘 월요일이라 그렇지 다른 데는 손님이 되게 많고 여기는 또 막걸리도 공짜로 줘요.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맛있게 드시고 또 이렇게 건강도 챙기고 오늘 너무너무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